뭐야 이거? 야.
국민이 이겼습니다. 민주주의가 그리고 정의가 이겼습니다. 사필귀정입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감히 자부합니다. 저희는 총선 1년이 안 되어서 약속을 달성했습니다. 지난 봄 벚꽃이 필 때 저희는 외쳤습니다. 3년은 너무 길다. 우려와 비난, 조롱이 몰려왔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바위처럼 흔들리지 않았고 14개월 맹수처럼 투쟁했습니다. 마침내 저 무도한 윤 정권을 멈춰 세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셔도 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다시 뛰겠습니다. 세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째, 멈추지 않고 내란 잔당을 일소하겠습니다. 내란의 진상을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책임 있는 자들을 법과 역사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화해는 진실을 밝힌 뒤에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미 반헌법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성공한 반민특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란 특검, 명태균 특검, 김건희 특검도 반드시 실시해야 합니다. 둘째, 다시는 민주주의가 후퇴하지 않도록 제도적 정비를 하겠습니다. 이번 내란으로 우리 민주주의의 취약점이 드러났습니다. 즉각 고쳐야 합니다. 우선 헌법재판소법도 고쳐야 합니다. 헌정수호의 최후 보루를 수선해야 합니다. 내란 세력의 몸통, 검찰을 반드시 개혁하겠습니다. 국민은 양극단에만 서 있지